호로메 같이 하실? Admin debug. 저런 건 됐고. 이 월드 만든 사람이 한국이니까 당연히 한국어를 지원해야죠. 예전에 왔을 때 한번 클리어했겠는데 조금 바뀐 게 있나? 조금 소리가 큰데? 줄여. 여기는 지휘작전사령부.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적정 아바타 없는데? 안되겠다. 명인 아저씨를 다시 끌고 갈 수밖에. 오케이. 잠깐만, 적정 크기 아니잖아. 큰데? 이건? 음... 아, 그... 적정 아바타가 없어. 이거? 어, 됐다. 제 알 수 없는, 현재 알 수 없는 적으로부터 광범위한 공격을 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술, 형체, 문명까지 처음 보는 형태이며 갑자기 나타나 어떠한 경고도 없이 무차별 공격하는 이들을 이제부터 침략자라고 칭하겠습니다. 우리 방위군은 침략자에게 현재까지 연전연패 중이며 이미 VRChat 데이터의 오십칠 퍼센트가 점령당하거나 소멸된 상태입니다. 그 어떠한 공격도 유효타가 들어가지를 않아 게릴라 방식 소모전으로 시간을 벌고 있는 상태입니다만 무망지복으로 어떠한 기인이 침략자로부터 유효한 공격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탈취했습니다. 이 기인은 방위군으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이동 중 침략자가 공격한 알 수 없는 공격의 혼수 상태입니다. 보고로 의하면 검은 빛의 레이저였다고 하더군요. 아, 추워. 십사 일간 혼수 상태이며 최악의 경우 기인이 사망할 경우 다시는 우리에게 반격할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다고 판단한 사령부는 기인의 의식 속에 들어가 정보를 찾아오려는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따라서 칠 일 전 상대방의 의식 속으로 침투할 수 있는 사이퍼 부대 드림워커 제일 부대가 작전을 이행했습니다.
그런데 사 일 전 마지막 통신 이후 모두 실종된 상태입니다. 베타팀, 이제 당신들의 차례입니다. 긴 이식 속으로 들어가 정보를 찾아오십시오. 부가적으로 알파 부대의 행방도 알아보십시오. 이상 행운을 빕니다. 오, 아마 달라진 건 없겠지? 이거는 꺼놨었나? 오케이, 일단 꺼놓고. 좋아, 이 아바타로 간다. 자, 갑시다. 아, 혹시 모르니 앉아서 가야겠다. 자, 여기 있는, 뭐야? 뭐지? 아이템이 바뀌었는데? 이건 없었는데? 뭐지? 쓸 수 있나? 자, 요거는 별로 달라진 게 없네. 여기 있는 알티엑스 이공팔공. <laughs> 아니, 이게 원래는 이 총이 없었거든요? 근데 총이 생겼네? 좀비는 죽일 수 있습니다. 아, 좀비라는 시스템이 생겼구나. 자, 일부 부대원들은 모니카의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을 전부 찾으세요. 이런 아이들을 찾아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마마마에서 볼 법한 소울잼을 먹을 수가... 어? 이, 이 맛은 몽블랑. 뭐지? 이런 것도 없었는데. <laughs> 뭐니 이거? 새로 나온 거니? 자, 일단 매우 어두운데 좀비란 시스템이 없어가지고 좀 불안한데? 내가 예전에 쓸... 생각보다 별거 없었네요. 좀비는. 좀비 시스템은 뭐 별거 없었네. 오!
아니, 이거 놀란 게 아니고 그 그거 있잖아요. 그 어, 아, 아니, 저 여기 두 번 왔어요. 두 번, 두 번 왔다니깐요. 두 번 와서 그 패턴을 알고 있었는데 그 바뀌었더라고요, 이게. <laughs> 원래 없었어요, 이런 게. 이런 게 없었어. 비하인드. 제가 알기로 여기가 쫓겨다녔던 걸로 알아요. 그러니까 일어서서 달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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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 모기 소리. 넌 안 되니? 아, 피해? 이거 솔로 가면 뭐 나왔었나? 안 나오나? 하, 이게 아닌데? 이상하네. <laughs> 아니, 공포맵 많이 다녔어요. 요즘에 말 좀 하게 해줄래? <laughs> 나, 나 변명할 시간은 줄지 않을래? 변명, 변명은 하자. 내가, 내가 잘못했어. 변명. 아, 변명할 시간도 안 주네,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여기 나올 거지? 알아? 안다? 안다고 했다? 안 나오네? 여기 맥주, 소주, 양주? 뭐야, 술을 거하게 마신 분이 입에서 <laughs> 소울잼을 토해냈네요.
얼마나 마셨으면 안주를 소울잼을 먹었나? 자, 자, 어? 뭔가 책이 생겼네? 원래 있었나? Team Alpha's Information. 팀 알파의 정보. 한 개를 얻었네요. 세 개가 있는 것 같죠? 아, 아닌가? 아, 문이구나. 자, 지금까지 아주 순조롭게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의 공포로는 아니야. 또 이런 말 했다가 창피를 당할 수 있어. flag는 세우는 게 아니라고 했어. 안 나오니? 뭐지? 저 막, 저기 뭐 문제 있는데? 나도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열 수 있나? 여는 거 아니네? 그냥 가면 되나? 하, 하, 예상해, 예상했어야 됐는데. 아니, 많이 달라졌는데? 내가 했을 때의 그때가 아니야. 뭐야, 앞에 뭐가 있는데? 아닌가? 뭔가, 뭔가, 뭔가? 저거는 천구백구십칠인 것 같죠? 어, 뭐, 뭐야? 저쪽에 누가 있네요?
마이오. 위에 나온 것 같네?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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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모기. 아! 아! 야, 이. 후. 그냥, 그냥 주. 헉! 땅콩아! 난 너의 시선을 피하지 않았어. 땅콩아. 나, 날 따라오는 건 그만둬줘. 자, 세 개 먹었죠? 저기 정보가 하나 더 있는데 왜 떠있지? 아, 그냥 줄 리가 없는데 이런 거? 두 개 먹었죠? 몬스터의 머리를 쏘세요라고 돼 있는데 일단 옆에서 나오진 않겠지? 아, 여기서 에임을 큰일 났네. 에임이 쓰레기인데? 어떻게 하지? 자, 일단은 정보는 다 모았어요. 정보는 다 모았는데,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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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브라? 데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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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어, 어, 잠깐만, 뭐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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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해줘, 가게 해줘, 가게 해줘. 어, 아, 아, 개, 아, 저거 아니잖아. 후, 나온다. 절대 나온다. 절대 나와? 안 나와?
라이언님 안녕하세요. 여기가 그 Dream Walker 호러맵인데 제가 예전에도 한번 그냥 혼자서 가봤었는데, 혼자서가 아니고 방송 안 할 때 가봤었는데 여기가 뭔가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들어와 봤는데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들어올 곳이 아니에요. 뭔가 슈팅 요소가 추가되었고 더욱더 많은 요소가 생겼는데 어! 하, 두 개만 더 찾자. 소울잼 두 개 더 찾으면은 끝이 다가오니까. 호러맵 저도 뭐 싫어하진 않은데 네, 많이 가봤어요. 저도 VRChat 맵에서 많이 가봤는데 그 익숙해지진 않네요. <laughs> 아, 익숙해진 줄 알았는데. VRChat 오픈 데이터 이야. 언제였지? 십칠 년이었나? 십육 년이었나? 십오 년? 육, 오, 칠, 칠, 육, 오, 칠, 칠, 육, 칠이었나? 칠, 팔, 칠, 이천십칠 년. 오케이. 저 상자에 뭔가 불안하지만 키를 먹었죠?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지식이 필요합니다. <laughs> 아, n분의 일 sin x는 물음표. 어, 육, 사, 네.
모르겠으니까 no. 맞니? 맞춘 거야? 정말로? 리얼로? 그러면 가면 돼? 가면 되는 거지? 뭐 없지? 옆에 뭐야? 열면, 열면, 어? 어? Key and card. 카드도 필요하다는 것 같은데? 하... 아니지. 카드랑 키랑 같이 있으면 안 돼? 왜, 왜 따로 놓는 거야? 아! 아무것도 없네? 아, 아니야. 있다! 분명 있다. 이 앞에. 있다고 했잖아. 그래도 맞췄어요. 있는 거 맞췄다. <laughs> 있는 거 맞추면 된 건데 여기 왜 이러지? <laughs> 여긴 좀 아니지 않나? 선 넘었지 않나 이거는? 이건 좀 선 넘었다. 에이, 이건 아니다. 이거는 좀 아니다. 좀 아니다. 이거는 저 버튼을 누르면 되는 것 같은데. 셔? 아, 잠깐만. 셔터? 데브라 각이다. 저건 죽일 수 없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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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요. 삼십 곱하기 십오 곱하기 삼십은 삼, 삼, 구백, 구백, 구, 오, 사십오, 구, 일은 구, 일, 삼, 삼, 오, 공, 공. 됐어. 예. 잠깐만, 소울잼 세 개인데? 어? 어? 나 언제 놓치고 왔지? 아, 다섯 개. 됐다. 아.
하나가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저의 패배네요. <laughs> 어? 하나 어디서 놓고 이상하네. 자, 참 재밌었고요. 이렇게 클리어는 못했지만 완수했다. 완수했으면 된 거다. 그러면은 이제 다른 맵으로 도망가야지. <laughs> 이거, 이건 아닌 것 같다. <laughs> 아니, 어, 어떻게 된 거지? 분명 어, 어디서 하나 놓친 거지? 아니, 이건 좀 아니지. <laughs> 으, 저랑 같이 빙고 게임 하실 분. <laughs> 빙고, 빙고 하러 가죠, 빙고. 호러맵은 아니야. 호러맵 아직 익숙하지가 않네. 호러맵은 아닌 것 같다.